해가 졌다 하면 사람들로 북적이는 이곳, 날이면 날마다 사람들을 끌어모으는 이곳의 메인 메뉴는 대한민국 고기구이의 대표주자 삼겹살.
돼지고기일 것 같아요. 역시.
아, 그렇죠.
지글지글 익는 모습만으로 군침이 돕니다.
명절 때는 돼지고기 빠질 수가 없지요. 가족들이 많이 모이면 제일 쉽게 접할 수 있는 게 돼지고기고요. 특히 삼겹살. 정말 맛있어요.
매일 먹어도 안 질리죠?
그런데 이 삼겹살 뭔가 이상한데요. 누구는 녹차 맛이 난다고 하고
카레 매콤한 맛이 느껴져요.
누구는 또 카레 맛이 난다고 하고요.
각각의 맛이 다 특이하게 있어요.
몇 가지 맛이에요?
여덟 가지 맛.
여덟 가지 맛이 나는 삼겹살? 이 알 수 없는 삼겹살의 비밀을 알기 위해서 대진경 조리장을 찾았습니다.
아,
바로 이게 여덟 가지 맛의 삼겹살인데요.
저 저기 가봤어요.
아, 그래요?
시작해서 어, 생, 와인, 솔잎, 허브, 커리, 된장, 고추장 이렇게 준비됐습니다.
정말 요리 전문가 맞네요.
이 집의 이색 삼겹살은 들어가는 재료에 따라서 맛이 달라지는데요. 이처럼 인삼을 넣으면 인삼 삼겹살의 양념이 만들어지는 겁니다. 그렇다면 삼겹살 맛은 오로지 주 재료에 의해 결정된다? 그런데 그것도 아닌 것이 들어가는 재료에 따라서 기본 양념도 함께 바뀐다고 하네요.
아, 그래요?
최대한 된장의 맛을 살리면서 짜지 않고 부드러운 맛을 내기 위해서 과일을 넣죠.
빛깔도 향기도 모두 제각각인 양념들, 재료 고유의 특성을 살리면서 가장 완벽한 맛을 찾기 위해 저마다의 찰떡궁합 양념들이 더해진 이곳만의 비법 소스입니다. 바로 이 양념에 삼겹살을 잘 재워두는데요. 이게 끝이냐고요? 절대 아니죠. 제대로 된 맛을 만들어내기 위해 일정한 숙성 단계를 거치는데요.
숙성실에서 한 서너 시간 더 숙성을 시켜야만 고기와 재료가 잘 어우러져서 더 깊은 맛을 낼 수가 있습니다.
매일 똑같은 삼겹살에 질리셨다고요? 그래서 삼겹살의 대변신이 이루어졌습니다. 취향대로 골라먹는 이색 삼겹살. 지글지글 맛있게 익는 소리가 군침 돌게 만드는 여덟 가지 맛의 향연. 몸에 좋은 재료들로 만들어 맛도 그만, 건강에도 그만인데요. 아무리 먹어도 느끼하질 않으니 저절로 젓가락이 가는 건 인지상정이겠죠?
먹을 때 고민되죠. 뭐부터 먹을까?
삼겹살의 그 잡냄새를 없애줬고요. 굉장히 담백해요.
아, 다양해가지고 많이 먹어도 질리지가 않아요.
골라 먹는 재미가 있는 삼겹살, 특히 외국인 관광객들에게 인기 만점입니다.
우리나라에서 특히 삼겹살 많이 먹잖아요.
맛있어요. 맛있어요.
我今日終於知道 點解韓國人咁鍾意嚟食。
아, 이거.